남해 정상입니다. 저희는 정상입니다. <laughs> 비정상 아니에요. 정상, 정상, 정상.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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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아. 아, 저희는 금산에 왔습니다. 지금 이제 주차장에서부터 보리암으로 올라갈 건데, 아, 이쪽 두모 입구에서도 석각으로 해서 한 시간 십 분 걸리네요. 우리는 한 시간 이십 분. 거의 시간이 비슷하구나. 아, 다음엔 저렇게 한번 가봐야겠다. 탐방로 공사하신가? 이쪽으로 가세요, 제발. 오케이.
우와, 숲이.
아, 정상까지 이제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도선바위. 아, 가, 가다 보면 거북이처럼 생긴 바위 하나 있던데.
오, 여기도 제석봉이 있네.
그러네요.
지리산.
얘는 그늘도 많고 습도 많고 향기도 좋고. 와, 돌탑을 이렇게 많이 쌓아놨어.
소원 빌러온 사람이 이렇게 많았다고.
한 삼십 분 만에 도선바위 도착했습니다. 어휴, 영 점 구 킬로미터, 구백 미터인데 엄청 멀었어. 중간에 한번 쉬었습니다. 아, 여기 안전쉼터네요. 우물에 뭐 글자 써있길래 여기 도선국사 뭐 이런 거랑 관련된 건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보니까 이제 한려해상국립공원 관리사무소, 네, 서기 천구백팔십일 년 입구까지 일 킬로미터, 쌍홍문 영 점 칠 킬로미터.
오, 맞다. 아, 계속 이런 길을
돌계단이 계속,
돌아버리겠네.
이야, 너무하네. 이래서 기도빨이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고생하고 올라와서 기도하는데 소원이 이루어져야지.
돌계단이 돌계단. 재데크 해야 돼, 재데크. 아, 재데크를 못해서.
우와, 돈이 되네요, 이게 데크가. 그쵸?
아,
사마다 다 깔아놨어.
아, 산에 가면 다 이 데크 있다니까. 섬에도 있고.
쌍홍문 가까이 왔습니다. 눈 보이세요, 눈? 해골, 해골 눈. 원효대사가 두개골이 쌍무디개. 아, 그 홍자구나. 홍교할 때 홍자를 쓰는군요. 아, 해골이 아니고. 야, 이거 보세요.
갔다가, 갔다가, 갔다가.
일타 이피. 아이고.
어우, 쉬어.
원효대사가 이걸 보고 무지개라고 생각을 어떻게 하셨을까? 해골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저는 사실은 뭐라고 생각했냐면은 이 산의 그 숨구멍, 콧구멍처럼.
예. 네. 아, 나는 해골 봐가지고, 해골눈.
아,
저 금산에서 보면, 여기 상주해수욕장에서 보면 이게 진짜 해골눈으로 보이거든요.
그 노래도 있잖아요.
해골바가지.
원효대사 해골물 <laughs> 서차천장국
그러니까, 원효대사가 해골물 마시, 아, 아, 해골물 마시기 전에 여기를 왔었구나. 안 그랬으면 바로 해골물이라고 생각했을 텐데, 해골이라고. 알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이게 장군암이래요.
깜짝구리 산 어?
장군님. 어이구, 들어왔 나와버렸어.
아니, 남의 것도 빼내면 어떡해.
아, 방금 내가 놨던 것 같은데?
아니, 난 애를 다 안 낳고 싶어.
오, 바로 나버렸는데? <laughs> 가까운데. 오, 아, 저기가 좀 제일 깊은 것 같은데?
네. 어, 너 남의 거 뺀 거 이 넣어줘야 되겠다.
오.
다 세 개 나눴어요.
그 외국 갈 필요가 없어요. 그쵸?
중국에도 이런 데 있지 않나요?
있죠, 있죠.
천?
중국에도 있고. 거기 우리 다낭 가도 이루어 있잖아. 근데 거기, 어, 그치.
아, 오행산?
근데 거기는 이제 굴 아래에다가 이렇게 석가모니를 모셔가지고.
적석산보다 돌이 더, <laughs> 너무 더 많은데? 돌계단이?
아니, 거기는 돌을 밟고 올라갔고, 여기는 이제 길을 내다 보니까 돌을 쌓았네요.
사바이.
아까 우리 봤던 상사바위 정상보리 뭐 다 가봅시다.
네.
그래요.
하긴 너무.
음성굴? 아, 이거 전혀 몰랐는데?
아, 여기 가면은
어디 있다는 거야, 굴이? 이 밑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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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거?
네, 저거 말하는 거 아닌가?
모양이.
다른데?
아, 여기, 여기 이렇게 생겼나 보다. 나무에 가렸네, 지금. 그래서 거의 이제 보리암이 왔습니다. 아이고, 마지막까지 계속 돌계단이에요. 와, 오른쪽 보실래요? 이야, 상주해수욕장. 상주 은모래 비치. 아, 시원하네요.
아이고, 여기.
해주기네.
아, 암자가. 그렇네. 여기가 풍경 보이네. 자, 여기가 우리나라 최대 기도발 잘 받기로 제일 유명한 삼 대 암자 중에 하나. 소원 잘 빌었어요?
아, 쓰러질 것 같아서. 쓰러지지 말라고. 아, 절을 했는데, 오, 딱 어지러워서. 어, 쓰러지면 안 돼. 그러고 빌었죠.
아,
저 밑에인데 지금 사람들이 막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가볼까요? 기억이 안 나. 나도 갔었는데.
이렇게 생겼네. 다 무너져 버렸어요.
아, 태풍 때문에.
네. 아주 일단 낮아졌다가 다시 올라가야 돼. 왕이 되려면 일단 가장 낮은 데까지. 어. 그래서 이제 올라가는 거죠. 이제 왕이 되려고 가는 거야, 이제. 올라갑니다, 이제.
내가 왕이 될 상이냐?
어이, 관상쟁이 양반. 내가 이미 군주인데 왕이 될 생이라고 하니 뭐 이상하지 않소? 태조 이성계가 여기서 기도를 해서 왕이 됐으면 백 일 기도를 했단 말이잖아요. 와, 풍광이 너무 좋아서. 네. 네. 기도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자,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컵라면.
좀 향이 나는데?
컵라면? 뭐 먹으실랍니까? 컵라면? 그럽시다. 예. 네. 전화하시나 보다.
그래서 밀로 바로 빼, 빠이, 빠. 사장님이 힘이 좋아하면서 꼭 밟아서 잘 삐어가지고 그래야 맛이 좋았는데 그걸 허락해야 돼.
아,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계속 앉아있구나.
예. 네. 나올 이유가 없지.
먹으면 비켜줘야 되는데.
응. 나올 이유가 없죠. 자기들 돈 내고 먹, 먹었는데.
아, 아까 한 자리 있었는데 가방부터 던져놓고 올걸.
예.
야, 최고 좋은 자리를 잡았네요.
네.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안 그랬으면 되게 손했을 뻔했네.
예. 정말 막걸리가 아쉽다.
원래는 취재가 안 되니까.
음,
법이 그런데 뭐 어쩔 수 없죠.
그렇죠. 법이 그런데.
아이고, 잘 봤습니다. 아, 계속 뭘 나르신다. 아이고, 엄청 힘들게 나르시네.
아,
지게로. 이야, 끝내주지 않습니까? 여기 뭐 금산산장의 포스. 우와. 남해를 품었다. 금산산장. 산장으로 오세요.
어, 좋네.
자, 이제 정상을 향해서 고고!
아이고, 밥 먹는다.
장군성전 한번 가볼까요?
오케이. 장군 성전. 홍익은 행복.
아, 그러네요.
네, 홍익은 행복이래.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아, 천부경이 있구나.
그렇군요.
홍익은 행복.
아, 여기 성전 입구네요, 지금 여기가. 그쵸? 벌써 두 마리 하셨어요. 그쵸?
진짜?
어, 아까 한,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죠. 아, 그래요, 그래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사철나무가 발견됐다라고 국립공원에서 자료를 냈었거든요.
야, 희한하다.
이렇게 생긴 애였구나.
아,
사철나무.
아, 바위 따라 딱 타고 올라갔네.
정상에 왔습니다. 아, 이게 진짜 감기가 무량하네요. 와, 세상에. 아, 여기는 남해 금산 명승 제삼십구 호 남해 금산입니다. 어. 아, 요즘 어지러워. 아, 드디어 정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던질 때 부러지지 않게 해주세요 가지고 안 어지럽게 해주세요 해가지고.
네. 우와! 망대. 남해 정상입니다.
아,
저희는 정상입니다. <laughs> 비정상 아니에요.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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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이제, 어, 이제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정상, 정상, 정상. 아, 어, 정상. 아, 저쪽에 저희가 그 진주 월아산 정상에서 그러네.
아, 아, 저기 화장이네.
오랜만에 지금 또 남해까지 와가지고, 어, 여기 이렇게 하니까 더 잘 나오는데?
남의 동네 왔습니다. 남의 동네.
남해 왔습니다. 남해. 여기도 금산이에요.
<laughs> 금산에서 오고, 금산에서 금산으로 오고, 문산, 문산에서 금산으로 오고.
저 금산, 진주 금산에서 왔거든요. 네, 여기는. 그러니까요.
아, 첩첩산, 산산이네. <laughs> 금을 두 번, 두 번을 캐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 검은고 금이 아니고 여기는 비단금이라면서요.
아, 비단 뭐, 근데.
아, 여기가 일, 저 밑에가 이. 여기가 꽉 차면 밑에까지만 옵니다.
아, 아,
와,
떼죽나무가 여기도 있네.
진짜 오랜만에 왔네요. 저기가 저희 고향입니다. 저 여수. 여수가 바로 이 바위 뒤에 여수. 예.
여수라며.
여수, 예.
이, 여수가 아니고.
예, 여자를 좀 길고, 예, 약간 당겨서, 턱을 당겨, 여, 이렇게.
여수, 와.
턱을 당겨주세요. 여수, 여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진짜 오랜만이다. 예전에, 아, 우리 친구들하고 선배들하고 힘들게 막 올라왔는데, 밑에 상주해수욕장부터 걸어왔어요. 걸어와가지고, 여기 금산 정상 가야 된다고. 아, 망대. 와, 이거 칠백오 미터야, 여기가. 알고 있었어요?
에?
여기가 칠백오 미터래.
어, 그 정도 될 거예요.
와, 진짜 딱 상을 펴놨네요, 여기. 앉아서 쉬라고.
이야, 막걸리 한잔하고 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지금 뭐 국립공원에서 술을 못 먹으니까. 산행하다 사고가 많이 나니까 못 먹게 하시더라고요.
그, 그러니까 사고 나서 못 먹게 한 거 아닌가?
그러게요.
또 길이 똑같겠다. 이 돌계단 올라오는 거나 졸로 가지고.
아니, 올라오지 않으면 뭐 비슷할 것 같은데. 아, 누웠습니다. 자리 깔고 누웠습니다. 우리 뱀을 만났어요. 안녕. 어디 가려고? 너 개미 먹으러 가니? 낼름낼름 한다 지금.
어, 얘는 착한데.
응. 낼름낼름 낼름.
안 놀라면 안 돼.
아, 바로 집이 있다. 굴로 들어간다 바로.
그렇네.
응, 바로 집이네. 거기 너 집이었구나. 아이고, 쏙 들어가네. 야, 너 낙엽 속에 살았구나. 안녕.